알리바바 무역왕 비투씨, 씨투씨. 네, 어, 오늘은 비투비와 비투씨의 차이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비투비는 싸게 많이 팔겠다, 이런 것이 비투비, 대량으로 판매하는 거죠. 네, 좀 적은 마진으로 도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매. 그리고 비투씨, 씨투씨 한 개 또는 두세 개 이렇게 소량을 적절한 가격으로 마진을 적절하게 보고 혹은 많이 보고 이렇게 소량으로 개인 대상으로 판매를 하겠다. 이게 이제 씨투씨 개념입니다. 요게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한국에서도 쿠팡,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G마켓, 십일 번가 뭐 요런 사이트들 있잖아요. 그런 플랫폼 같은 경우는 비투씨나 씨투씨에 해당이 되죠. 쿠팡은 좀 더 비투씨에 가깝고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이제 개인 판매자들이 많으니까 좀 더 더 씨투씨에 가깝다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사이트들이 국내도 있지만 해외 사이트들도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해외 판매를 한다, 해외 수출을 한다 이랬을 때도 우리가 흔히 대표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제 아마존, 뭐 이베이, 뭐 라자다, 뭐 쇼피, 뭐 라쿠텐, 큐텐 뭐 이런 사이트들을 떠올리게 되잖아요. 예. 그리고 그 중에서 또 한 것도 알리바바 뭐 이런 것들도 해외 수출할 때 사용하는 플랫폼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투씨, 씨투씨 개념, 개인 대상으로 판매를 하는 사이트들은 아마존, 이베이, 네, 요렇게 되겠습니다. 이베이는 이제 그 개인 판매자들이 많아서 좀 더 더 씨투씨 개념에 가깝고요. 좀 더 기업들이나 아니면 이제 아마존은 그 에프비에이 창고에서 직접 배송도 하기 때문에 비투씨로 어, 좀 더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으로 판매하는 곳 아마존, 이베이, 뭐 라쿠텐, 라자다, 쇼피, 뭐 큐텐, 네, 이와 같은 사이트들은 비투씨, 씨투씨 사이트들입니다. 개인으로 판매하는 것. 그리고 알리바바는 비투비입니다.
예, 대량으로 판매를 하는 곳이죠. 그래서 이 개념이 다릅니다. 두 사이트들이 비투씨와 씨투씨 사이트와 비투비 사이트가 차이점이 커요. 예, 그래서 좀 뭐 어떤 사이트가 더 좋다, 뭐 아마존이 더 좋다, 이베이가 더 좋다, 알리바바가 더 좋다, 이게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런 플랫폼들이 제품을 등록하는 방식, 노출하는 방식, 그리고 계정을 세팅하는 방식, 이런 것들이 완전히 결이 다릅니다. 이 다르다는 거를 인지를 하시고 그런 사이트들을 접근을 하시면은 좀 더 더 수월하게 온라인 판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장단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아마존이나 이베이, 뭐 쇼피, 라자다 이런 큐텐, 라쿠텐 같은 사이트들은 개인 판매로 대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품을 등록을 했었을 때 단가가 좀 저렴하거나 이렇게 하고 하면은 반응이 바로 일어납니다. 네, 구매가 바로 일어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 그래서 반응을 좀 빠를 수 있고, 그리고 또 적절한 마진을 붙이다 보니까 어, 마진 구조가 좀 좋, 좋죠. 아무래도 소매 판매니까 도매보다는 소매가 마진율이 좀 더 좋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장점이고, 그리고 또 계정을 만들 때, 그 어카운트를 만들 때 만드는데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무료예요. 무료. 예, 그래서 무료로 그런 판매, 셀러 계정을 다, 국내도 보면은, 어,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나 쿠팡을 이제 이렇게 계정을 만드는 게 비용이 들어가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셀러 계정을 만드는데 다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약간 좀, 좀 장점? 네, 장점이고, 또 하나의 장점은 리스크가 좀 적은 편이죠. 어, 왜냐면은 개인 판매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은 한국에서 요즘에 쿠팡의 로켓 배송, 제트 배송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주문하면은 뭐 다음날 도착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거기 쿠팡이나 로켓 배송에 하는 제품들을 아마존이나 이베이, 뭐 아니면 큐텐 이런 데에다가 등록해 놓고 판매하는 셀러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주문이 하나 들어왔다. 그러면 그냥 쿠팡에서 구매해가지고 그냥 배송을 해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재고 부담이 없습니다. 재고 부담이 없다는 거는 그만큼 리스크가 적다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장점입니다. 대신에 이런 사이트들의 단점도 있어요. 일단은 경쟁이 치열합니다. 아무래도 무료, 무료 계정으로 셀러가 다 되다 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입점을 많이 합니다. 마진율이 좋다 보니까 그런 판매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고, 트래픽도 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셀러들이 경쟁이 치열한 편이에요. 그래서 키워드 광고라든지 아니면은 마케팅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그런 마케팅 비용 같은 게 좀 많이 들어가는 그런 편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 비용적인 부분 들어가는 거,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어, 비투씨와 씨투씨 사이트들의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제일 가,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뭐냐면은 바로 씨에스입니다. 씨에스. 씨에스가 개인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클레임이 좀 강한 편이에요. 예를 들면은 뭐 쿠팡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아마존도 소비자들이 구매를 해요. 구매를 하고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하고 반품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뭐 누구 과실이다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무조건 백 퍼센트 환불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한국에도 그런 거 많잖아요. 뭐 보면 소비자들이 구매를 한 다음에 안 좋은 악성 후기를 단다든지 막 그런 댓글 같은 걸 달다고 했었을 때 바로 판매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래서 반품이라든지 고객 클레임이 좀 강하기 때문에 울며 거-, 겨자 먹기로 셀러들이 막 반품을 해주거나 환불을 해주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객에 의해서 자, 좌지우지 되는 게 많, 많은 거죠. 예를 들면 아마존 셀러 계정 같은 경우는 고객 클레임을 그렇게 지속적으로 누적해서 몇 번을 연달아서 받잖아요. 그러면은 계정이 블락, 예, 계정 정지가 되기도 합니다. 예, 계정이 정지되면은 어카운트에 들어가 있는 잔고 같은 거를 찾지 못하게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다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는 것처럼 비투비 사이트들도 장단점이 있거든요. 비투비 사이트의 장점은 일단은 대량 판매잖아요. 소량 판매가 아니라 마진이 적더라도 대량 판매이기 때문에 거래가 이루어지면은 좀 매출이 아무래도 개인 판매하는 비투씨나 씨투씨보다 매출 금액이 좀 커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씨에스, 씨에스가 개인 판매할 때보다 씨에스가 좀 더 수월한 편입니다. 왜냐면은 구매를 하는 사람들이 사업자들이에요. 유통상이나 수입상이나 아니면은 뭐 셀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이 사업을 하는 아무래도 구매자다 보니까 개인 소비자보다는 셀러들의 마음을 좀 더 이해를 합니다. 네, 그래서 좀 더 더 이해해주고 말도 좀 통하고 물건이 납기가 늦거나 아니면 단가 흥정하거나 이랬었을 때도 좀 더 더 원활하게 소통을 좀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업자 마음을 좀 이해하는 거, 이런 부분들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비투비의 가장 큰 장점은요, 바로 사업의 주도권을 여러분이, 우리가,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은 아까 비투씨나 씨투씨 같은 사이트들은 주도권이 플랫폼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니면 소비자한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뭔가 클레임이 걸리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겼었을 때 그 플랫폼이 계정을 block하거나 아니면은 뭐 정지시켜 버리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판매를 못하게 어, 리스팅을 삭제해 버리거나 이런 경우들이 이제 어, 다수 발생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사업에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좀 리스크가 있는 거거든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니지만 다른 그런 소비자들이나 이런 클레임에 의해서 갑자기 그 돈을 못 찾아가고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비투비 사이트는 주도권을 우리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플랫폼에 있는 게 아니에요. 알리바바닷컴은 바이어와 셀러가 만나는 장소만 제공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중간에 거래에 있어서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그냥 바이어와 셀러를 연결해주는 장만 제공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실제로 바이어하고 셀러하고는 직접적으로 거래를 하게 되거든요. 돈도 직접 따로 받고 플랫폼에서 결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알리바바닷컴에서 혹시라도 계정이 블락당하거나 정지가 됐었을 때 바로 그냥 뭐, 어, 일자리가 없어지거나 사업하는 그런 사업 공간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연결했었던 바이어하고는 개별적으로 거래를 했기 때문에 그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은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아마존의 등록을 어카운트를 어, 제가 다섯 개 정도 운영을 해봤었었는데 그 중에 세 개가 block이 당했었을 때는 그 안에 돈이 몇만 불이 있었었는데 제가 돈을 못 찾게 되는 경우가 있었었거든요. 네, 근데 알리바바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다. 그런 거가 알리바바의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비투비 사이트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비투비 사이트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네, 단점. 단점이 뭐냐면은 좀 리스크가 크다는 겁니다. 국제무역이다 보니까, 어, 대량 주문이고 국가 간 거래다 보니까 국가별로 수입 통관 요건이나 기준이 다르고요. 그리고 관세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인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다릅니다. 국가별로. 그래서 이 나라에서는 수입이 가능했었는데 이쪽 나라에서는 수입이 안 되기도 하고 뭐 이런 부분들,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물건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국가에서 통관이 갑자기 안 된다든지 뭐 이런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국가 간에 이렇게 먼 거래고 또 대량 주문이다 보니까 그 대량으로 주문했었을 때 선금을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를 받고 공장에 생산을 시켰는데 갑자기 바이어가 마음을 변심을 해가지고 오다를 취소, 취소하거나 주문을 취소했었을 때 음, 선금 같은 경우는 돌려주지 않아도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미 생산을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공장에서는 생산 다 됐었을 때 라벨까지 혹은 로고까지 다 인쇄가 된 건데 다른 곳에 못 팔잖아요. 그래서 바이어가 오더를 취소하는 경우나 이럴 때 이 물건을, 어, 다 떠안게 되거나 이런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어떻게 보면 약간 단점이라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씨투씨나 비투씨보다 거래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마존이나 이베이 뭐 이런 라자다 이런 사이트들은 단가만 저렴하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당장 등록을 하면은 바로 판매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어, 큐텐 같은 사이트에 등록을 했는데 오! 올리자마자 바로 주문이 들어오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이제 비투씨와 씨투씨 사이트들의 장점이에요. 반응이 빠르다는 거죠. 그렇지만 알리바바는 비투비 대량 거래이기 때문에 바이어들이 한 번에 뭐 백 개, 천 개, 만 개 이렇게 구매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샘플도 확인해야 되고 단가 협상도 있고 그리고 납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통관 이런 것들을 체크하다 보니까 첫 번째 거래까지 좀 기간이, 어, 걸리는 편입니다. 예, 그래서 기간이 보통 한 몇 개월 정도, 길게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뭐 걸리기도 하고, 왜냐면 금액이 일단 크니까요. 금액이, 어, 크기 때문에 그런 좀 어려움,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 아마존이 좋다, 뭐 큐텐이 좋다, 알리바바는 뭐 안 좋다, 혹은 알리바바가 더 좋다, 아마존은 안 좋다 라고 말씀드린 게 전혀 아닙니다. 이 두 가지 플랫폼들, 그러니까 비투씨와 씨투씨 그리고 비투비 사이트가 결이 완전 다르다 이런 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각각 사이트별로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나눠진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 판단을 해보시고, 사업을 할 때 항상 누가 좋다고 해서 따라가기보다는 자신과 맞는, 자신과 궁합이 맞는 사업이 있거든요. 판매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도 나는 하나당 예를 들면 만 원 정도는 무조건 마진을 봐야 돼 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럴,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씨투씨나 비투씨 이런 거에 맞으시는 거고, 어, 나는 마진은 좀 적어도 되는데 대량으로 좀 판매가 됐으면 좋겠어. 막 한 박스, 뭐 열 박스, 백 박스 혹은 컨테이너 마진이 적더라도 난 이렇게 대량 판매로 거래하는 게 또 좀 맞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결이 다르단 말이죠. 뭐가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성이나 아니면은 자신에게 맞는 사업 구조, 이런 게 결이 완전히 다르다 라는 거를 인지하시고 사업을 어떤 거를 할지 어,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두 가지를 처음부터 다 잘할 수가 없어요. 선택과 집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매 판매를 하시는 분들은 소매 판매만, 그리고 도매로 판매하시는 분들은 일단 도매 판매만 집중을 하시면은 좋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자연스럽게 이제 도매도 하고, 어, 한국도 그렇잖아요. 소매 판매하다가 나중에는 도매도 하시고, 또 도매하는 분들이 나중에 막 소매 사이트도 열고 뭐 직접 입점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요즘에 공장들이 직접 소매도 하는 것처럼. 그래서 나중에는 그렇게 되지만 초반에는 어, 나한테 맞는 결이 뭘까? 어? 그 사업 플랫폼이 뭘까? 이런 것들을 좀 더 고민해 보시고 어, 결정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소매, 도매 차이, 장단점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